안녕하세요, 블레입니다. 하는 게 있어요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저 파란색 검 있잖아요. 등에 매는 검.
네.
누- 등에 매는 검을 무료로 얻었습니다.
음, 어.
그 이벤트에서 얻었어요. 이거 배만, 보물섬 만들기라는 게임에서 얻었습니다.
어, 어, 어,
무슨 게임 하죠? 아, 이상한 노래 나와. 님, 님님, 무슨 게임 하시면 좋겠어요, 제가?
너무 있는데요?
후보로 올라올게요. 후보. 첫 번째, 피기. 두 번째, 입양하세요.
네. 네.
세 번째, 탈옥수와 경찰.
네.
네 번째, 보물섬 만들기.
네.
네 번, 다섯 번째, 펫 히어로즈. 자, 어떤 거 했으면 좋겠나요?
일 번이요, 피기.
피기, 오케이. 같이 할까요?
음, 대신 같이 해봅시다.
일단 나오세요. 브롤스타즈에서.
저희 나와요.
로블 키세요.
네.
로블 켜주세요. 아니, 하영님. 저 쪼꼬님이라고 할 뻔했어요.
그럼 잠깐 있다. 저희 켰어요.
켰나요?
렉이. 안 걸리네?
렉 걸려요?
렉이 안 걸려요.
님 켰어요? 지금 님 로블 켰어요?
네. 님 지금 지금 피기 들어가세요.
저 다시 들어갈게요. 잠깐만요. 저 들어, 몇 명 있어요, 그 서버에?
네?
저, 저 들어가고 있어요.
네.
얘가 이벤트 하거든요, 지금. 알비 이벤트라고.
음.
이벤트 하는 맵으로 갈까요?
응?
이벤트 하는 맵으로 갈까요?
아니요.
그냥 맵 갈까요?
그냥 원래 하던 거.
네. 들어왔습니까?
네.
제 화면 들어가고 있나요?
가고 있어요, 지금. 네.
이 노래 오랜만에 듣는다. 제가 피기를 요새 많이 하는데 제 컴퓨터는 소리가 안 나서 이런 걸 못 들어요. 오랜만에 듣는데 진짜.
저 지금 어디 있어요?
플레이했어요, 님?
네.
아, 저 로비에 있죠. 어.
어, 빨리 있어요. 어, 됐다.
저 등에 이 검 무료로 얻었어요. 블루검, 이거.
오. 일단 합시다.
님 보라색이 좋아요? 아니면 보라색이 좋아요? 아니면 초록색이 좋아요? 이, 이 검이 좋아요?
네?
파란색 검이 좋아요? 아니면 보라색 검이 좋아요? 아니면 초록색 검이 좋아요?
저는 개인적으로 보라색을 좋아합니다.
보라색? 보라색 검은 피기에서 얻을 수 있어요.
오.
근데 그 조건이 너무 어려워. 그리고 북투에 있어. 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빨리 오세요.
Yes! 안녕하세요.
나 여기 원래 컴퓨터로 진짜 못하는데.
저 몸이 이상하게 변했어요.
저 근데 이거 처음으로 성공한 건데요?
얘 처음이라고요?
네, 처음으로 했어요, 이거.
저도 모바일로는 처음인데요?
그쵸?
그거, 그, 무료 할로윈 스킨 알아요?
몰라요.
피기 무료 할로윈 스킨. 아이고.
저 꺼주세요. 다시 갈게요.
네. 거기에 곰인형 있거든요. 찢어진 곰인형 피기 스킨.
네.
그거 있잖아요. 그거 춤추는 거 있잖아. 봐봐.
네.
나 춤춰볼게. 사람 상태에서는.
저 지금 사이다 먹을게요.
봐보세요. 이렇게, 아, 이거 말고 이 춤인데, 이건.
오, 쉣,
어, 어, 독일 소리. 플레이어네.
다시 갑시다.
저 지금 하고 있네요. 지금 몇 명 남았어요?
저 일단 다른, 다른 서버 갈게요.
아니요, 저만 남았는데요, 지금?
진짜요?
네.
그럼 빨리.
아, 님이 들어와야죠. 지금 한 명 남았어요. 서버 만원 되기.
아, 그래요?
네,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
네, 저 지금 서버 입장 중이에요.
네. 어, 들어왔다. 저 몇 명 있어요?
왔어. 지금, 몰라요.
아니, 플레이에서 관전하면 몇 명인지 알 수 있잖아요.
아, 관전을?
지금 두 명 있는 것 같거든요?
한 명은 두 명 하고 있는데요?
얘부터 잡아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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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잡아. 얘, 이 여자, 여, 여자 잡아, 여자. 여자 잡으라고. 이 독이야. 오, 오, 깜짝이야. 테이저건에 당했어요, 저. 저 관전할게요.
뭐야, 잠깐만요.
얘 뭐해? 지금? 어, 뭐야. 뭐야, 방금 금고 위로 올라간 것 같은데? 만약에 얘가 버그를 했으면 바로 다른, 다음 서버로 옮겨야 되는데.
이거 어딨죠?
저 죽었는데요?
아, 그렇구나.
아, 뭐야, 방금 넘어갔어.
아, 오늘 안 해요?
얘 뭐 하는 거야, 계속? 금고 위에서? 여자 봐보세요. 뭐 하는 거야, 독이는?
지금 두 명밖에 안 남았죠?
아니, 한 명 남았어요, 사람.
음.
아, 이 여자 뭐 하는 거야? 여자분 뭐 하는 거죠? 독이는 뭐 이상한, 이상한 거 하고 있어.
아, 드디어 아, 그래.
아, 안 내려갔어, 계단으로.
안 돼, 안 돼.
어, 뭐야. 안 돼! 안 돼! 하면 안 되죠?
알아요. 아, 이거 뭐 하는 거야?
아니, 님한테 말한 거 아닌데요?
아, 이대로 그냥 시간만 하면 되겠네.
어, 다행히 삼십칠, 삼십육 초 남았어요.
베이비.
저작권 걸립니다.
아,
왜 비티에스는 저작권 안 걸린지 알아요? 다, 다땡 마이트 노래?
아, 왜 하니? 몰라요.
자기가 만든 거니까요, 자기들이. 어, 독이 어디 가냐, 이거?
이 사람 왜 순간이동술.
삼, 이, 일, game over. Yes. 아니, 피기를 했으면 피기가 걸리기 얼마나 힘든데. 그 기회를 그냥 날려먹네.
맞아.
저 피기 두 개 샀어요, 두 배.
음.
예전에 샀, 옛날에 샀죠.
이제 방금 가는 거야?
네?
잠깐만, 좀 해보세요.
네, 제가 한번 피기 걸려봐야 돼요. 카니발 갑시다. 카니발, 카니발! 카니발 투표해, 빨리!
오케이. 와우. 아,
플레이어, 플레이어!
플레이어.
제가 걸려야 됩니다. 왠지 알아요?
왜요?
제가 그 고민형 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. 그 춤 겁나 웃겨요. 팔이 떨어지고, 아! 뭐도 걸렸다.
아, 배신자 누구 걸리지? 네, 걸리면 말해주셔야 돼요.
네?
저도 걸리면 말해드릴게요.
저 아닙니다.
잠깐만요. 저, 저 지금 아직 하고 있어요. 아직 로딩 중이에요, 저.
저 로딩 중이에요. 아, 사실 저입니다. 사실 저입니다. 사실 저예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럼 저는 죽이지 말아주세요.
네, 저 여자, 그 버그 쓴 분 잡을게요.
네.
네, 마침 저 버그 쓴 여자랑 어떤 한 여자, 여자네. 여자 사람이거든요. 님은 총 좀 들고 다니세요. 저 쏘지 말고 그 피기를 쏘세요.
네.
저, 저한테 오면 안 되니까. 일단 피 먹고요.
나, 나를 지금 더 베이비.
저작권 걸린다니까 몇 번을 말하는 거야.
아, 죄송해요. 저작권 걸리지?
저 지금 피기 일어났거든요.
네.
아, 웬만하면 제가 안 알려줬는데 님이라서 알려줬어요, 제가. 나한테 와, 나한테 와. 지금 저 롤러코스터 있는 데로 왔거든요. 롤러코스터 있는 데로 오세요, 빨리.
롤러코스터요?
네.
그 어디야?
여기 피, 그 탈출구 옆에 롤러코스터 있잖아.
근데 거기 픽이 있는 것 같은데?
피기 없는데요, 지금 여기. 어, 안녕하세요. 여기 봐봐. 내가 열 개 이거 퍼플키로.
어?
총 먹어, 총 먹어. 총 먹어. 어, 없네. 뭐야.
뭐야?
저 여자분을 죽일게요, 일단.
네.
오케이, yes.
알았어요. 아, 근데 이거 어떡해?
아니, 이거 스패너 있어야 돼, 이건.
아, 그래?
일단 그 버그 쓴 여자만 찾으면 되거든요.
거기 쓴 여자.
저 문 여는 소리 났고요, 버그 쓴 여자가. 아, 한 명 더 들었다. 어, 서커스다. 어, 서커스 죽었어. 오케이.
노란색 픽.
어, 저기 피기 있어요, 저기. 피기.
어, 씨, 잠깐만. 님도 피기한테 죽어요?
당연한 거 아닌가요?
그래요?
네. 피기한테 죽으면 게임 끝나요. 저 새로 더 얻었어요, 더. 무덤 덫. 여기서 가까이 가면 플레이어가 좀비 피기 아시죠?
좀비 피기요?
네. 그 챕터 칠에서 나온 얘.
알 것 같아요.
챕터 칠에서 나온 얘. 근처에 가면 나와요. 일단 무덤 깔았고요, 한 개. 여기, 아, 다시 롤러코스터로 와. 금고에 지금 다시 총 생겼어. 갑자기. 그, 그 버그 쓴 여자가 가져간 것 같아.
음.
안녕하세요.
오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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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, 빨리, 빨리. 총 가져와. 근데 총알 없는데?
잠깐만, 잠깐만. 나 이거 열어야 돼.
아, 그거 안 열어도 돼, 그건. 님밖에 없나, 지금?
오, 오, 아! 아!
죽었어요? 죽었어요?
아니요.
안 죽었어? 안 죽었어? 그걸? 나 어떻게 된 상황인지 모르는데 안 죽었네.
안 죽었어. 아, 지금 저 아주 순조롭게 잘하고 있어요.
아니, 여기 총 가져갔어요? 안 가져갔네.
한 번도 안 가봤는데.
님 어디 계세요?
저 지금 여기 있어요. 그 금고 있는데.
아, 그, 그, 뭐지? 그 망치 없는데? 뿅망치?
네, 맞아요. 그래서 아니요.
죽었어요?
네, 죽었어요.
오케이, 내가 이겼다. 북투 가볼까요? 저희 영상 하나도 안 찍었는데. 아니요, 그냥 알비 배틀로 갑시다, 그냥. 옆에 알비 배틀 보여요? 메인 화면에?
님 그냥 들어와요.
왜요? 아, 그냥 이거 합시다.
아, 한 번만 더.
오케이.
플레이어로 그 모든 동물이 좀 보여드리기 위해.
오케이.
서커스 뽑읍시다.
서커스, 제발. 어, 뭐야, 갑자기. 마지막에 어떤 사람이 배신했어. 저, Outpost. 오케이, 카니발, 카니발.
이렇게 플레이어.
플레이어, 제발. 가면 no no. 야, 미친 거 아니야, 플레이어 뭐? 뜨른등등등등 플레이어, yes. 저 플레이어 골랐을 것 같죠? 어, 뭐야. 저, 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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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크, 쉐크, 이크, 쉐크, 이키.
아.
저 사람 이제 쉐크, 이키, 쉐크, 이키, 쉐키예요. 아, 잘못 발음하면 쉐키로 되겠어요.
필드로 되겠어요, 바로 말하면.
아, 일단 갑시다. 아, 저 검 너무 예쁜 것 같아요, 이 검. 무료로, 무료로 하기에는 너무 안 믿겨져, 이거. 무료로 하는 게 너무 안 믿겨져요. 저기요, 너무 시끄러워요.
너무 시끄럽대요.
이거 시청자분 고막, 고막이 터지나 마라 고름 나오겠는데요?
띵띵.
저 지금 점프가 안 돼요.
왜요?
어, 뭐야. 자, 님. 님 메인에, 메인으로 와보세요. 플레이 누르지 말고. 백으로 누르세요. 메인 왔죠?
네.
옆에 알비 어쩌고저쩌고 나왔잖아.
네.
그거 누르세요. 저도 누를게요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님 있어요? 오케이, 있다. 갑시다. 이거 꽤 어려워요. 저 이거 깬 적, 오! 이건 죽진 않고 기절만 해. 오, 씨! 이렇게 기절만 합니다. 어, 저 따라와요. 저 노란 피기가. 저 디제이 피기가. 오! 저 사람 따라온다. 오, 조심해, 조심해. 여기는 피기가 세 마리가 있어요, 총.
아, 잠깐만, 이거 어떡해.
보또하기, 보또하기 보시에요, 이건. 어, 피기! 오, 저, 사- 저 여자분이. 어!
저 레드키 얻었어요.
레드키 이미 열었어요. 네. 저 지금 기절했어요. 오케이, 틀렸다. 일단 저 안에, 나, 안에 들어왔어요. 여기 또 피기 한 명 있을 텐데. 아, 저기다, 저기다, 보라색 피기. 님 어디 계세요?
레드키 열었어요. 아, 씨!
아! 어, 저 죽을 뻔했어요, 방금. 저 기절할 뻔했고요, 방금. 님 어디 계세요? 어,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네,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아! 저 님 기절 안 돼? <laughs> 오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
도망가, 도망가.
와! Yes!
어, 씨.
일단 밖에 나가서 일단 뭐 좀 해야 돼요.
아니, 못생겨.
님 어디 계세요?
지금 이렇게 있는 데 있어요.
네. 초록키? 카드요?
네.
님 밖에 있어요? 아니면 안에 있어요? 아니면 공연장에 있어요?
안에 있어요.
그 파란 머리 있는데?
네.
그럼 여기 나오세요, 나오세요, 마트에서. 마트에서 나오세요. 저 지금 밖에 있거든요.
나오세요, 나오세요.
저 지금 무대로 있거든요?
무대? 저 가- 데리러 갈게요.
무대 픽 있어요.
저기 보라색 피기. 일로 와, 어, 일로 와, 일로 와. 그거 희귀한 거야. 어! 나 따라온다, 나 따라온다. 식당 넘어다니기. 식당 넘어다니기. 넘어다니기. 와!
어, 희귀한 거 어디 갔어요?
희귀한 거야. 일로 따라와, 따라와. 안 돼! 그거를. 오! 일로 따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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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 일로 따라와, 따라와. 여기, 여기. 여기, 타워, 타워 안으로 들어가. 여기, 여기다 꽂아. 아니, 여기다 꽂으라고 빨리 뭐해? 오케이, 오! 저 일단 위로 가서 스펠 얻었어요, 저. 오케이, 어, 튀어, 튀어, 튀어.
님 어디 있어요?
어, 저기 공연 피기. 저 지금 공연에 있어요, 공연. 무- 공연대.
오!
지금 탈출구 열렸어요.
진짜요?
네, 열렸어요. 빨리 탈출. 그 탑, 탑으로 올라가.
맨 위로요?
네, 맨 위로 올라가세요. 그럼 배치 받을 거예요, 탈출하면서. 아니, 어디 가세요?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오! 제가 희생했어요.
님 어디로 가요?
아, 저기요, 잠깐만. 제가 좀 기절 다 될 때까지 따라, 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저 따라오세요, 따라오세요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탑.
네.
여기, 여기, 탑. 여기, 아저씨가 그 기다릴 겁니다. 어, 나한테 왔다, 어그로. 님 올라오세요.
아닌데. 아, 나, 나, 나.
여기, 여기, 여기.
이제 갈게요.
빨리 오세요! 시간 끝났어요. 다 했는데.
저 지금 왔어요, 집에. 지하 주차장이에요, 지금.
아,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, 그럼. 안녕.